아, 네. 자, 이제 두 가지만 남았습니다. 이제 한 가지는
근데 그 전에 다른 배우들은 안 해봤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혹시
우리 막, 막내랑
그냥 지나가면 아쉽다.
아니 뭐 해보고 싶었다.
지금 딴 멘트 할 때 아쉬웠다.
용기를 내. 그냥 용기를 내. 실제 이렇게 저희가 무대에 서다 보면은 솔로의 무대를 한 번도 서보지 못하고 무대를 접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네, 오늘 이렇게 무대를 하게 돼서
아니 뭐 다른 건 말고 제가 명경 선배님 성대모사를 좀 했어요.
에, 빠르긴 제법 빠르구만. 아, 이제 담배 한 대 피갑시다. 조금, 조금, 아니 그 조금은 비슷하잖아. 외래 이 대전자 뭐 뭐야? 아, 사랑합니다 여러분.
윤호.
바나나 짠 알아.
자, 이제 끝인가요? 다 정리?
오늘 막내 뭐 아니,
네.
막내.
네. 더 좋은 무대로. 미소가 훨씬 더 얼굴 미소 잘 떠요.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세 번째로 배우들이 기억에 남는 여러분들 관객분들 중에 기억 남는 관객들이 있거든요, 저희들이. 그래서 그거를 잠깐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 정열 형님, 형님 며칠 전에 얘기하셨던 그 에피소드처럼.
네? 아, 예.
네.
그 몰래 이제 몰래 몰래 나간다고 나갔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사인을 부탁을 해 주셨어요. 영광스럽게도. 그래서 이름 물어보잖아요. 이름이 라고 하니까 그분이
네, 저 민지요.
아, 조민지 씨?
어, 제 이름 어떻게 아세요? 어, 이렇게.
우리 전 배우들한테 최고 스타예요 라고 하면서 그 농담 삼아서 제가 옆에 있는 친구한테 저보다 극장을 더 많이 왔을걸요 라고 했는데 사실이었어요.
네. 네.
조민지 씨.
제일 여기서 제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디 계신지.
거의
여기 있어요, 여기. 왜, 왜, 왜 두 명이 안 돼? 아, 쌍둥이야.
그러게요.
여러분께 소개해 드려도 될까요, 두 분을요? 이건 뭐지? 싫다는 거잖아?
음.
그렇죠. 형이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이거 쓰기는 쉽지 않아요.
우리가 이해하자고요. 이런 분들.
네, 저희는 이제 감사하고 재밌는 의- 얘기를 저희끼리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또 다른 분들 그런 에피소드 가지신 분 있나요?
저 하나 있어요.
음, 뭔데?
아, 제가 예전에 이제 사인을 이제 갓 시작할 때 이제 사인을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너무 놀라가지고 이렇게 몇 번 해준 다음에 이제 동승을 나오고 있는데 어떤 팬분 한 분이 여기 계실지 모르겠는데 막 달려오시더니 아 저기요 저 사인 좀 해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근데 저요? 하니까 아 배우 아니시구나 이러면서 아 잡아서 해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급하게 가셔가지고 어, 못해드려 죄송합니다.
짠하다.
어우.
그러니까 분대하고 나와야 돼.
저희 공연이 후반부에 다가갈수록 공연을 아시는 분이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네.
그래서 시작하면서 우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음.
제일 힘든 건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인데 울고 있어요. 아, 좀 답답했어요. 이 공연을 어떻게 끌고 그래. 인민민주주의가 그렇게 웃겨요. 남파 간첩이 아닌가 생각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저희 공연이 되게 쉬운 그런 공연도 아니고 가볍고 막 즐기는 공연도 아닌데 항상 무겁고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리를 매번 지켜주시는 게 정말 저희로서는 진짜 뭐 그냥 드릴 말씀이 아니라 정말 영광이라는 말밖에는 드릴 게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 작품을 만들면서 또 올리면서 저, <laughs> 아, 여기 다 위에 이 층에는 우리 스태프와 같이 만들었던 우리 배우들과 다 계신데 저희들끼리도 솔직히 반신반의했거든요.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근데 그 첫 무대를 끝내고 냈을 때 피콜로에서의 그 참 감동이랄까 뭐 그런 것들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었고 오히려 저희들이 굉장히 당황스러웠죠. 근데 그때뿐 아니라 지금 동숭 저희가 대략 칠십여 회까지 하면서 뭐 참 꾸준히 이렇게 지켜주셔서 저희로서는 오히려 저희들이 이제 무대를 서는데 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예, 뭔가 확신을 갖지 않았나. 그리고 아직 참 많이 미흡한 것도 있고 더 나아갈 방향도 많이 있지만 보완을 해 나간다면 어, 정말 자신 있게 창작 뮤지컬로서 우리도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밖에 있는 바다 건너에 있는 많은 분들한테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자리를 채워주셨기 때문에 정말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요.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영광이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여러분들 지금 좀 더우시죠? 네, 저희도 지금 조명 받고 있어서 꽤 덥거든요. 근데 혹시 지금 더우시더라도 저희한테 좀 이거 번외로 궁금한 거나 아니면 저희가 그래도 재밌게 해드리려고 막 이거 아대도 보여드리고 막 복근 비밀도 막 얘기하고 했는데 혹시 그거 말고 또 궁금하셨던 거나 이런 거 있으신 분 질문 한번 받아볼까 하는데. 아, 공연을 다 이해하셨군요. 아, 아, 네.
그렇네요.
네.
아, 총 뽑는 거 대결. 수혁이 세 명이서. 와우.
성식이가 일부러 맨날 져주니까 누가 진짜 빨리 뽑느냐.
맞았어.
솔직히 말하면 내 장담은 상윤이 못 이겨.
그러니까 네, 네 명이서 동시에 그러면.
상윤이 죽어도 못 이겨.
네.
상윤이 말이 먼저 나와.
자, 한 명이 굉장히 굳어 있죠 지금 표정이 그냥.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
네 자루가 있나?
어?
내 자리가 없지 않나?
아, 그래요?
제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차피 두 명만 들고 있으니까 두 분만 해볼까요?
그래요. 둘만 해요 그러면.
<laughs>
그래요, 둘만. 네, 어제 허, 허리가 안 좋으셔가지고.
또 어제 얘기. <laughs>
이렇게 하자. 서부 서부의 대결처럼.
저기 왼손 잡잖아.
아, 러시안 룰렛.
앞으로 하나, 둘.
지는 사람 벌칙 어떨까요? 벌칙! 벌칙 한번 얘기해보세요.
야, 너 어디다 놓? 어, 거기다 놓구나.
뭐 어떤 벌칙 해볼까요? 아, 복근 보여주기요?
누가 놓는 거야?
자, 편한 대로 편한 대로.
아, 서로 민망해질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러시안 룰렛. 하나, 둘, 셋. 곧바로 빵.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아, 여러분들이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뭐 두 분이서 알아서 기섭 기섭 분이 한번.
그래, 니 등, 등 뭐 있어.
예. 러시안 룰렛. 한, 한 박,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때 딱 돌아서 쏘기.
아, 이런 거를 유치, 에,
네.
유치한 관객분들이.
아, 그럴까요? 네. 한번 하나, 둘, 셋. 천천히.
<laughs> 아, 여러분 상윤이 형 왼손 잘 봐주세요.
하나, 둘, 셋 거는 거야?
하나 걷는 거예요?
어, 아니 둘이서 하는 카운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너래.
누가 누구야? 기섭.
내가 할게, 내가.
어, 기섭이. 그러면 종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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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혁이 한번
중요하게.
알겠습니다. 제가 정건 자세로 정정하게.
해주세요. 네네. 네.
자, 하나, 둘, 셋.
아유, 아니 이런 게.
아, 이게 뭐라고?
아, 아, 진짜 재밌네.
자, 자, 정우수혁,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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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수혁이
이게 뭐라고?
아, 제가 할게요.
한번 해줘. 예, 예.
자, 준비하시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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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빨리 하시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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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야, 이게 더 편하지.
자,
자, 자, 그냥 해볼게요 이제. 자, 준비하시고. 자, 상윤이 형 벌써 왼발이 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열정적인 사람이에요. 자, 준비하시고. 자, 하나.
셋에 뽑는 거예요.
아, 네.
예. 좀 팔 좀 어떻게 해드릴게요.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상현이 마이크 좀 올려주셔요.
자, 하나, 둘, 아, 아 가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셋 하고 나서 뽑는 거예요?
네, 셋 하면서 딱 돌면서 딱 뽑는 거예요. 러시안 룰렛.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어, 졌어요.
아, 이거
다시 한번 해보시지 말입니다.
과연 맞냐고.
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혹시 또 궁금한 거나 이런 뭐 있으신가요? 없으세요?
네, 앞에. 아이고야, 이거 참.
질문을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설, 예, 설사 이런 질문이 들어올까 봐 긴장했는데. 아, 지금 질문해 주신 게 어, 이면 제가 그 원작 소설을 안 읽었는데 어, 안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독어 대사를 하잖아요.
독일어로
근데 대, 소설에는 이미 그 독어 대사가 있나 보죠? 예, 예. 독일어 말을 하는, 하는 건가요? 아, 한국말 등장 안 하려고. 그렇죠. 그랬는데 하여튼 제가 어떻게 독일어를 썼냐라고 물어보신 거잖아요. 어떻게 그 책을 안 봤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우선 책을 안 본 거에 대해서 제가 뭐 참 창피한 변명을 하자면, 저는 솔직히 이 작품 시작하면서 백지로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제가 알고 있었던 또 기본적인 상식과 더불어 또 인간적인 모습들 이런 것들을 어, 갇히고, 갇히고 싶지 않았던 게 솔직히 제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피콜로 때부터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책, 그리고 책 구하기도 어렵고 <laughs> 네, 구하기, 구하는 걸 떠나서 정말 그냥 백지로 시작하자라고 해서 시작을 했고, 그래서 하나하나 모르겠어요. 이번 작품은 되게 관찰을 하면서 만들어왔던 것 같아요. 일, 인물을 저희가 피콜로 때도 그렇고 저희 저뿐 아니라 근데 저희 모든 캐릭터가 또 배우들이 너무 고마운 게 한 명도 자기가 자기 캐릭터를 스스로 구축해가지고 곧바로 보여주지 않고 하면서 만들었거든요. 이런 작업은 진짜 제가 지금까지 해본 작업 중에서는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희끼리 굉장히 그 유대라든지 아니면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를 존중했고 하여튼 그러면서 만들었던 캐릭터인데, 그러던 와중에 이제 그렇죠, 정체성이죠. 내가 아버지를 부정하고 싶은 그 마음과 더불어 이건 뭐 본능적인 것 같아요. 예, 본능적인 그런 판단에 의해서 딱 한 번 내 이름은 베르삼이 딱 한 번 나오는데 이걸 한글로 얘기할 필요가 전혀 없죠. 오히려.
조금 더 그 덧붙이자면 연출님과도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우리 다 준비할 때 베르사미의 초반부의 대사를 아예 독일어로 쭉 해볼까?
음, 음, 음.
그, 그렇게 한다고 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라는 말까지 나왔을 정도로 이 인물에 대한 성격 구축에 대해서 다각도로 연구를 했던 거고, 그걸 이제 그 현수 씨가 이름을 소개하는 데 썼던 거죠.
아, 그 정연 선배님과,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연 선배님하고 따로 딱 상의를 하진 않았어요. 그죠? 이것도 그러니까 제가 거의 연습 막바지 때 그냥 불쑥 튀어나온 거라서 저도 좀 놀랐었는데, 근데 이제 그 인물을 만드는 방향에서 약간 네, 선수 선배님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네, 저는 좀 되게 차갑고 되게 냉정하고, 왜냐면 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음. 사실 나도 하고 싶었는데 현수가 너무 잘해서 어, 줬어 너한테.
이거 하려고 저 음대 다녔습니다. <laughs> 진짜 농담했어요. 막, 아, 난 이거 하려고, 이거 한마디 하려고 음대 다닌 것 같다고.
아 근데 저는 이게 원작이 소설인 걸 오늘 알았네요.
역시 형의 센스는 참 이래서 사랑합니다.
자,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